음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흰색 가이드선에 음악을 넣을 부분을 맞춰주시고 아래에서 음악을 눌러주세요. 음악을 들어가시면 배경음과 효과음, 녹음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배경음을 넣을 수 있는 더하기 표시가 있는 음악을 눌러주세요. 위쪽에서 다양한 테마들을 누르시면 또 다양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음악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래 빨간 점을 누른 채로 왼쪽, 오른쪽 이동하시면 소리를 작게, 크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십으로 맞췄습니다. 아래에 있는 페이드 인은 시작되는 부분에 음악이 점점 커지는 효과이고, 페이드 아웃은 끝나는 부분에 음악이 점점 줄어드는 효과입니다. 잔잔하게 시작되고 끝나기를 원하시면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기능을 눌러주세요. 하얀색으로 되어 있으면 기능이 켜진 상태입니다. 오른쪽 빨간색 더하기를 눌러 음악을 추가해주세요.